네, 저 우리 김주관님 다시 한번 좀 나와주실래요? 네. 네, 간단하게 물을게요. 예, 서울에 와서 어디서 만났죠? 장소가 정확하게?
그 서울 그 서계동 사무실이라고 해서 그 문체부에 있는 그 사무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문체부 서울 사무실인가요?
네, 맞습니다.
아, 문체부 서울 사무실. 전경련 사람 만났나요?
네, 네, 맞습니다.
누구죠?
그거는 잘 기억이 나지 않아요.
아니, 전화 건 사람은 모르더라도 만났을 때는 명함은 교환했을 거 아니에요?
그러니까 예, 근데 그 너무 1년 전에 이야기도
에이, <laughs> 누구 만났어요? 아, 지금까지 다 말씀하시다고 왜 갑자기 또 그래요?
근데 그러니까 예전 기억이라 잘 나지 않습니다.
예. 아, 대충 뭐 상무다, 부장이다, 뭐 이런 거 기억날 거 아니에요? 김상무다, 뭐 이런.
아, 죄송합니다. 잘 정말 기억이 잘 안 나지 않습니다.
전혀 안 납니까?
네네.
그러면 전화 받은 사람도 모르고. 근데 그게 상식적으로, 예?
네.
상식적으로 어디서 누구를 만나면 그 상대방 신원을 확인하고 서류를 받든지 뭐 서로가 소통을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신원도 없이 그냥 서류를 받을 수 있나요?
어, 그때 이제 연락이 이제 처음에 그 했었고, 그리고 그 자기가 전경련 그에서 왔다고 얘기를 해서 저는 그런 줄 알고 있었습니다.
미르라는 단어를 언제 처음 들었어요?
그게 재단 설립 관련해서 그때 처음 들었었습니다.
예. 그러니까 10월 26일부터 며칠 전에 들었어요?
대략 그 전주 정도, 한 20, 네, 전주 정도 제가 들었었습니다.
일주일 전요? 예, 일주일 전 들었고, 그 다음에 그 서류를 서울에 와서 받아가라고 하는 얘기를 과장한테 먼저 들었어요? 국장한테 먼저 들었어요? 전화를 먼저 받았어요?
제가 전화를 먼저
전화 받고 누구랑 상의했어요?
저희 과장님과 상의를 했었어요.
아, 예, 그 국장님이나 다른 분하고 상의 안 할게요.
네네.
그러면 상의하자마자 바로 가라고 얘기했어요? 어떻게 좀 더 시간이 있다가 결정이 내려졌어요?
조금 시간을 해서,
얼마나 걸렸어요? 그런 전화가 왔다라고 과장한테 보고한 이후에 얼마나 시간이 걸려서 우리 김주무관님 보고 서울 가도 된다고 얘기했어요?
글쎄요. 네. 글쎄, 정확한 시간은 잘 모르겠어요.
어느 정도? 그래도 꽤 몇 시간 걸렸죠?
그렇게 오래는 안 걸렸던 것 같습니다.
그래도 뭐, 한 시간은 걸리겠네, 최소한, 그죠?
죄송합니다. 잘 기억이 잘 나지 않습니다.
예.
그때, 예.
예, 들어가세요. 예. 위원장님, 지금 우리가 뭐 계속 질의를 하고 있는데요. 제 생각으로는 감사원 감사 청구를 하는 게 가장 합리적인 결론이지 않는가 싶습니다. 그래서 오늘 뭐 새누리당이 와 있지는 않는데 충분히 과반수가 되고 하니까 위원장님께서 이 회의 끝나고 나서 우리 감사위원들의 의견을 물어서 감사원 감사 청구를 결의해 주시기를 요구합니다.